이십 년 전 잠실의 분위기는 거의 기아 타이거즈 야구장이었어요.
네.
예, 야구 할 맛 났었어요.
조범현 감독님이 어떤 약속을 지키기로 하셨냐고.
어? 아마 그거 아니지 아닐까요? 더
아, 이게 야구 임대와 축구계 임대와
음, 글쎄요. 축구 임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, 예, 예, 야구는 그쪽 팀으로 갔을 때 원래 있던 팀에서도 연봉을 받고요.
그렇죠. 맞아. 잘 모르시잖아요. <laughs> 예.
그리고 또 임대 간 그 소속된 팀에서도 또 연봉을 받기 때문에 선수한테는 조금 그래도 좀 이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 아, 축구도 그런가?
예.
밖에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지금 피디가 축구도, 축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이러다가 곧 있으면 축구 유튜브도 나오게 생겼네. <laughs> 아내 얘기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, 예, 다 했습니다. 예, 다 했어요.
<laughs> 은근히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.
예.
예, 이 프로그램을.
예, 맞습니다.
예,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.
예, 많이 보십니다.
예.
예. 유튜브를 통해서 제 얼굴을 알아보시는 분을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.
그죠.
예, 타 지역에서.
예.
김규빈 아나운서와 최경환 코치님 점심때 최애식 전설의 최고로 시켰는데 <laughs> 최고로 해서 저희한테, 예, 제작비를 스폰을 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
계속 우리가 지금 말해주고 있잖아요, 최고로를. 예. 카메라 앞에서 팬들과 만나는 것은 상당히 오랜만 아닙니까 지금?
네, 오랜만이에요. 그렇죠, 그렇죠. 아, 뭐 다른 카메라 앞에서는 지금 있지만, 네, 이제 팬들 앞에서 이렇게 인사드리는 거는 정말 오랜만이라 또 감회가 새롭네요.
예. 음. 야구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한 것도, 예.
그렇죠. 최근에 처음이죠.
야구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하면 어떻습니까? 옛날 추억으로 기분이 좋으세요? 아니면 조금 음.
어, 좋아집니다. 좋아지고 에너지가 이렇게 또 오기 때문에 이제 젊었을 때 시절로 돌아가는 음, 그런 느낌이라 굉장히 좋은 시간이에요.
음. 자, 작년에도 잠실야구장 직관한 적이 있는데 이십 년 전 잠실야구장은 분위기가 어떠셨는지 궁금하다고.
이십 년 전 잠실의 분위기는 기아 타이거즈 야구장이었어요.
네.
예, 그만큼 이 광주, 이 전라도 분들이 잠실 야구장에서 경기를 하면 굉장히 많이 왔어요.
음.
예, 진짜 노란 이거 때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로 거의 꽉 찼을 정도니까 진짜 야구할 만, 야구할 맛 났었어요.
음.
정말로, 어, 팬분들이 열정적으로 항상 오셔서 응원해 주기 때문에 홈구장 같은 느낌이었어요.
음. 음. 잠실은 홈이에요.
예.
음. 잠실에서 몇 번 직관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직관할 때는 그 타이거즈 팬들이 끝나도 가질 않으세요.
그렇죠.
<laughs> 가질 않으시고 바깥쪽으로 나오셔가지고 계속 응원하고 막 노래 부르고, 또 처음에 갔을 때는 그, 거기에 포장마차가 있을 때였거든요.
맞아요. 음. 음, 맞아요.
예, 술 드, 술 드시고 뭐, 예, 하여튼 그랬었던.
네.
최경환 전설 떠나실 때 조범현 감독님이 어떤 약속을 지키기로 하셨냐고.
네. 어, 약속?
지키지 않는 거 아니냐. 뭐.
글쎄요. 그런 거 없습니다. 아마 빨리 은퇴를 한 거? 그거 아니지 아닐까요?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었는데 빨리 은퇴를 했던 거가 아마 좀 감독님이 아쉬웠던 건가?
최경환 전설께서는 그렇게 아쉽다거나 뭐 조범현 감독님과의 그런 감정은 없는 걸로.
어, 그런 건 없어요. 음, 전혀 없습니다.
어, 전혀 없는 걸로.
예, 예.
예. 많은 분들이 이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아하시고 또 이제 다시 구장으로 좀 돌아왔으면 하는 이제 은근한 기대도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빠른 시일에 유니폼 입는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예, 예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 보고 계신 팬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여러분들께 오래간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러 광주까지 왔는데요. 어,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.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게 돼서 좀 아쉽지만 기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어, 기아 타이거즈 팬 여러분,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올 이천이십사 년 원팀 원하트라는 팬 여러분들과 선수들 모두 하나가 되는 그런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시즌 되기를 기원하고 반드시 우승하기를 기원합니다. 여러분들 반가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어, 자, 최경환 전설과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예.